뚱뚜둥뚱뚱 맛나면 좋은 친구 엠비씨 문화방송.
Here we go.
행복한 한 주를 위한 맛 지침서 맛나면 좋은 친구. 한 주 동안 건강한 식사 하셨습니까?
네네네.
네. <laughs> 오늘 바리톤이에요?
약간 다르게. <laughs>
<laughs> 자, 우리는 오늘 또 맛있는 여행을 떠날 텐데요. 사부님, 어디로 가요?
네. 요즘 그 지역마다 간식거리로 핫한 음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 그죠.
음.
지역을 대표하는
많죠.
어, 색다르기도, 어, 색다르기도 하고 특색도 많고, 그래서 아주 먹는 재미, 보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데, 그래서 이번 주 미식 여행의 주제는 강릉 중앙시장의 감자 간식입니다.
디저트들 이슈입니다.
오.
어, 멘트 너무 잘했어요?
네. <laughs> 참 잘했어요.
뭐지?
맞아요. 강릉으로 여행을 오는 관광객들이 정말 빠지지 않고 발걸음을 하는 곳이 바로 중앙시장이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거기에서도 요즘 아주 관광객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는 게 감자 간식이라고 하는데 도대체 근데 왜요?
강원도 당연히 감자죠.
음.
왜냐하면 일단은 여기가 전국에서 생산량이 일 위예요.
음. 아, 맞, 맞습니다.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특히 씨감자가 여기는 아주 유명하거든요.
오.
뭐든지 왜 원초적인 시작이 중요하잖아요.
음. 음. 네, 그쵸.
근데 그거를 아주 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과 능력이 우리 강원도에 있단 말이에요. 기후도 고냉지에서 그런 거에 또 이렇게 민감하게 잘 자랄 수 있는 제반적인 여건도 고냉지가 좋기 때문에 강원도 고냉지 감자 좋을 수밖에 없어요.
아, 고냉지.
그렇습니다. 그 감자를 가지고 간식을 만든대요. 생소하긴 한데 기대도 큽니다. 자, 첫 번째 주자 누구부터 다녀오셨습니까?
누구지? 누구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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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누굽니까? 누굽니까?
태어나서 뭘 먹으려고 줄을, 줄을 처음 서봤어.
아, 진짜요?
제가 지금 여기가 온 곳이 시장이 어디냐면 강릉 중앙시장이에요.
음, 입구네요, 입구.
네, 입구.
사람 정말 많습니다.
아, 진짜 요즘 미어 터집니다, 진짜.
카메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야, 제가 지금 여기 지나가기가 힘들 정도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오셨는데, 제가 여기를 왜 왔냐면 요즘 그 전통시장에 가게 되면 정말 쏠쏠한 재미 중에서 특히 먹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 먹는 재미 중에서 강릉 중앙시장에 오게 되면 우리 그 강원도 감자로 만든 아주 유명한 간식거리가 있대요.
와.
뭘까요, 도대체?
그래서 그걸 지금 찾고 또 먹어보러 지금 왔는데 너무 많, 많은 분이 계셔가지고 지금 어디로 가야 될지를 모르겠는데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어, 너무 많은 분이 오셔가지고.
우리 촬영 보통 평일 하잖아요.
야, 사람도 정말 많고 먹을 것도 많고 비도 많이 오고 오늘 아주 중앙시장이 삼다입니다.
평일인데도 사람이 꽤 많네요.
삼다. 그래서 강원도 특산물인 감자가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감자로 만든 아주 유명한 간식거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딱 찾아왔는데, 아, 보입니다, 보입니다, 보입니다.
어, 진짜 뭘까요? 어?
아, 보입니다. 요거 같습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주먹밥인데?
아니, 고로케 같은 거 있잖아요. 고로케 안에 감자 들어가는
어, 맞아요. 어, 어.
아닌가? 나
보이시나요?
그런 거?
주먹밥 같지 왜?
아, 그래요?
어서 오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 강릉의 감자로 만든 유명한 간식거리라면서요.
네. 아, 저희가 밀가루 하나도 안 들어가고
어.
어.
튀김옷을 전부 다 감자랑 옥수수만 사용해서 만든 튀김을 팔고 있거든요.
오.
밀가루 없이 반죽을 해서
우와.
네네.
튀김 간식을 만든다는 얘기잖아요.
네네네.
가능한가요?
네, 이거 저희가 특별히 개발한 감자랑 옥수수 가루거든요. 이걸 입혀서, 예.
아, 그게요.
아.
아, 사장님네 가게 그 감자 간식의 비법.
와, 밥알이 아니었어.
네, 맞아요.
요, 요건가요?
네.
아, 제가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 뭐 하나 보여요.
네네.
아, 혹시 이건가요?
네, 이게 기본 모양이고요. 맛은 세 가지가 있어요.
잠깐 잡아봐도 될까요?
네네. 이게 아침에 튀긴 거라.
아, 실제 저거 음식이에요? 모형이 아니라?
아, 진짜 음식이었었어요.
아, 이게 얼핏 보면 그 누룽지 튀겨놓은 거 같은 거, 밥 튀김?
네, 맞아요. 식, 네. 식감도 바, 바삭하게 누룽지 튀긴 식감이 나거든요.
음. 냄새 한번 맡아봐도 될까요?
아, 네네.
야, 냄새가, 아, 감자 냄새에다가 고소한 냄새, 담백한 냄새. <clears throat> 아, 요거 기대가 되는데? 그럼 지금 뭘, 전 뭘 먹어야 되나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불고기 맛, 게살 맛, 불닭 맛 이렇게 세 가지가
오. 오.
저기서 고르시면 돼요.
있고요. 기본적으로 안에 다
아, 딱 세
세트로 먹을 수도 있고,
치즈가 들어가 있거든요.
가지?
음, 아, 이 안에 또 치즈가 들어가 있는
세트로 먹을 수도 있고.
네네.
거예요? 그러면 세트로,
네.
어, 고급지시네요.
세 개 세트로
세트로.
네. 삼 분만 기다리시면 금방 튀겨드릴게요. 네.
삼 분밖에 안 걸린다고요?
네, 바로 묻혀서 바로 튀겨드리니까.
요겁니까, 지금? 혹시?
네, 이거는 속재료를 다 익혀서 치즈랑 반죽을 해놓은
아,
아.
상태고요. 네네.
아.
이제 이걸 바로 감자가루 묻혀서 튀겨드릴 거예요.
와.
와.
혹시 들으셨죠? 밀가루 안 쓰고,
네.
네.
네네.
뭐, 어.
세 가지만.
글루텐 프리 요즘에 그 밀가루 안 드시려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한테도 인기겠어요.
생감자를 잘게 다진 거.
네, 맞아요.
자, 많이, 많이 드릴게. 아니, 어?
어머나?
어?
어?
<laughs>
아니.
살짝 드셔야 돼.
그 고로케 느낌.
네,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이따 드셔보시면 그렇게 생각은 안 나실 거예요.
그죠? 아, 모양은 고로케 같은데
네.
그래요?
맛은 고로케 맛은 아니다.
네, 맞아요.
이, 이 얘기잖아요.
네.
와, 신기한데?
반전이 있네.
이게 얼핏 보게 되면 감자 고로케 같은 느낌이에요. 음. 아이디어들이, 청년상인들의 아이디어들이 너무 좋아. 음.
저희가 이걸 개발한 지는 한 오 개월 정도 됐는데 개업한 지는 삼 개월 정도밖에 안 됐어요, 저희가.
저기 개업한 지 삼 개월 된 신상 맛집입니다. 신상 맛집. 신상 간식입니다. 전통시장 오게 되면 먹는 재미가 아주 쏠쏠한데 그 찾아 먹는 것도 재밌잖아요. 다양하고. 색달라요. 음, 앉아서 맨날 먹다가 서서 먹으니까 야, 음식 진짜 빨리 나온다.
그 감자만 익으면 되는 거죠?
네, 튀김 나왔습니다.
잘게 다졌으니까 또 오래 시간이 걸리지
아, 좀, 와, 너무,
네, 끝에 맛
않겠네요.
너무 궁금한데?
이름이 다 적혀 있고요.
아, 써주시는 거구나,
맞아요.
네, 게살 맛은 케첩 뿌려 드시면 더 잘 어울리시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는 기본적인 간이 돼 있고요.
음.
취향에 맞게 테이블에 시즈닝이 있거든요. 뿌려 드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들고 다니면서 한 입에 하기 딱 좋은 거예요. 아, 중량도 그렇고 크기도 그렇고. 어, 사장님 이거 귀엽, 귀엽네요.
네. <laughs>
아, 무슨 햄버거 먹듯이. 어우.
빵 사이에 껴 드셔도 맛있어요.
오,
패티처럼.
네. <laughs> 치즈도 들어가 있고 해서.
어, 그것도 아이디어겠어요.
네.
그러네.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어, 저 진짜 그때 저 생각이 딱 나는 거예요.
네.
아, 좋다.
버거에다가 사이에다 끼워가지고 패티로. 와, 감자 냄새, 치즈 냄새. 이거 확 올라오고요. 지금 따뜻하거든요. 바삭바삭하고. 저가 지금 먹는 음식이긴 한데 요 식감 소리 한번 보여드리려고, 저기 들려드리려고. 이게 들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겉에가 바삭바삭해요. 여기가. 그러니까 겉바속촉의 느낌이고 이 안에 치즈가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네, 들어있어요.
한번 쪼개볼게요. 오,
우와.
오, 와.
안에는 치즈가 많이 들었네.
오.
치즈 양이 많죠.
사장님 이건 모짜렐라 치즈인가요?
저희 이제 백 퍼센트 치즈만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지금은 팔십 퍼센트 모짜렐라에 이십 퍼센트 고다 치즈라고 들어가 있는 좀 고급 치즈를 사용하고 있어요.
풍미가 더 좋아지겠다.
How can you sleep at a time like this unless the dreamer is the real you? Listen to your voice,
흥분하셨어요. 손, 손이 막 바빠요.
아, 감사합니다.
겉바속촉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가끔씩. 야, 안에서 그 풍겨져 오는 식감도 그렇지만 그 묘한 왜 향 같은 담백함, 고소함이 어우러졌는데 겉에 누룽지 바삭바삭하게 튀겨놓은 데다가 그 속에 이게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향이. 야, 이거 얼핏 보게 되면 그냥 감자 고로케 같은데 진짜 맛있어요.
아하.
음.
원래 사부님 그때 격하게 리액션 하시는 분 아니지 않아요?
음. 솔직히 얘기하면 이렇게 음식을 만지다 보니까 뭐 이렇게 맛있다는 소리를 잘 안 해요.
네네. 아, 예.
음. 근데 이거 진짜 제가 치즈 이렇게 늘려가지고 여기서부터 너무 좋은 거예요, 지금. 아, 사장님 진짜 음식 제대로 만드시는구나.
아,
가격에 비해서 너무 잘 만드시고 정성 많이 들어가는구나. 그거 딱 느낀 거거든요. 그래서 리액션을 정말 크게 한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맛있어요, 사장님.
오, 그러니까 씹는 맛도 있고 풍미도 좋으니까 어, 간식으로 충분히 매력적이겠어요.
참 이건 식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식으면 밀가루가 안 들어가서 이렇게 딱딱해지진 않아요.
음. 그죠?
촉촉해져서 감자에서 수분이 나오다
음.
아,
보니까 좀 촉촉해져서 좀 전처럼 변하긴 하는데 그 촉촉한 느낌으로 드셔도 맛은 있으세요.
음.
오히려 좀 더 부드럽게 또 먹을 수 있겠네요.
어, 출출할 때 저거 하나만 먹어도 아주 든든하겠어요.
네.
양이 적은 양이 아니에요, 저게.
음.
어, 제법 손바닥만 하던데요?
어, 꽤 커요.
아, 이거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그 시- 시장으로 가게 이전을 하게 됐는데 관광지다 보니까 강원도에서 나오는 생산물로 만들어야 좀 이목도 끌 수 있을 것 같고 아이템이 좋을 것 같아서 열심히 개발을 해봤어요.
음.
감자 가지고.
아이디어 좋다.
음. 사모님하고 둘이 머리 맞대시고 연구하신 거죠. 아이디어는 누가 먼저, 먼저 내신 거예요? 그럼 지분이 더, 지분이 더 많네.
<laughs>
어, 입이 터지셨네. 잘 드신다.
우와!
와.
불닭입니다, 불닭.
불닭?
그러니까 불닭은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아.
매운맛.
친구들.
계획이 있다면, 음.
저희 애들도 항상 즐겨 먹는 간식이다 보니까 이제 자주 와주시는 분들 저희가 바빠진다고 변하지 않고 건강한 재료만 써서 항상 맛있는 음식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시죠.
화이팅!
야, 두 번째 감자 간식집에 왔거든요.
청년상일이잖아요. 두 번째 집.
혹시 이거 뒤에 보시나요? 이게 보이시나요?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
와.
태어나서 처음 줄 섰습니다.
아.
저렇게 많은 끝줄에.
저 앞에 한 오륙십 명이 계시거든요, 지금. 줄, 줄, 줄.
왜요? 뭘 발견하셨습니까?
유리창에 메뉴가 있네. 아, 이거 드시러 오신 분들이네, 보니까. 감자튀김이랍니다. 감자튀김. 제가 얼핏 봐도 이 사진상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 어, 우리 그 강원도 전통 음식 중에서 딱 이 음식을 닮은 것 같은 음식이 느낌이거든요, 지금.
뭘까요? 전통 음식과 닮았다?
아마 너무 많이 익숙해진 음식, 먹었던 음식.
닭강정인가요? 닭강정 같은 느낌이.
아, 진짜.
우와.
많이 보던 음식 아니에요, 어디서?
옹심이 아니에요?
꽈배기요?
감자 옹심이?
옹심이?
자,
감자 옹심이 튀겨놓은 것 같은 느낌.
예, 그런
이십
그런
느낌이네요.
분, 이십 분 기다려서 드디어 음식을 받아왔습니다.
동글동글하게?
보여드릴, 일단 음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머, 어머, 어머.
음.
요렇게 생긴 거예요. 요렇게 생겼는데, 아, 이 음식을 이렇게 드시러 오셨구나. 이것도 그 우리 강원도 감자로 만든 이 중앙시장에 또 아주 핫한 감자 간식이래요.
감자떡 같기도 하고요.
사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그렇죠.
제가
옹심이 같기도 하고.
네.
저 잠깐만 좀 도와주세요.
네, 요거는 컵길 감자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집게 두 개로 찢어서 먹는 그런
어?
찢어요?
식품이고요.
찢어서 먹는 거라고요?
안에 뭐 들어있나요?
네,
크기가
아, 그래서 이렇게
요게
좀 크고,
달라붙어 있는 거구나.
네, 달라붙으니까 요거를 찢어 먹으라고 저희가 포크를 두 개씩 마련해 드리고
한 입에 먹기엔 너무 크고 그러니까.
아, 이렇게 달라붙어
있습니다.
전분 때문에.
네,
있으니까. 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준 거예요?
네, 포크를 두 개씩. 맞습니다.
아, 굉장히 부드럽고 크리미한 그 감자 옹심이 있죠. 딱 그 느낌이 맞나요?
네, 지금 이거는 뿌려드린 소스는 바질 마요 소스라고 해서 조금 크리미한 고급진 식감 맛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많이 찾으십니다.
음, 굉장히 부드럽고,
이거를 뇨끼 먹는다라고 표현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감자 뇨끼?
뇨끼라고,
아, 감자 뇨끼.
아, 뇨끼.
네, 뇨끼랑 비슷한 맛이 난다라고.
이탈리아, 수- 이탈리아 수제비?
맞습니다. 네.
그거하고 비슷하다고요?
네.
이탈리아 수제비보다 뇨끼보다 얘가 더 맛있네.
아,
줄을 쓸, 서는 이유가 있네, 사장님. 야, 이거 맛있다. 여기 부드, 아우, 굉장히 부드럽네요, 이게.
그러네요. 푹 들어가요. 그러니까 뭐 아주 쫄깃쫄깃한 느낌은 아닌가 봐요.
음.
이게 저희끼리는 감자를 갈아서 만든 게 아니라 사람을 갈아서 만들었다고 표현을 합니다.
아,
뭐, 뭐를 갈아요?
뭔 소리게요?
노동력.
엄청 손이 많이 가고 노력과 시간이 많이 가는 데다가 날씨 영향까지도 많이 받아요.
아.
그래서 이게 그냥 감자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좀 그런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저희끼리는.
그래도 그렇지 말씀을 너무 무섭게 하시네요.
너무 잘 드시는데?
이거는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반죽은 똑같은데요. 안에 소시지에다가 반죽을 그 위에다가 더 씌워서 둘둘둘 만 소시지 길감자라고 합니다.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
그렇죠. 저거
그렇지. 소, 소시지 밀가루 대신.
와, 맛있겠다.
뿌려진 소스는 불닭마요 소스라고 해서요.
맵다.
살짝 매콤합니다.
음, 제가 아까 들어올 때 줄이 굉장히 길더라고요. 저렇게 많은 손님들이 오시는데 앞으로도 계획이 또 있을까요? 더 많이 줄이 또 서야 돼요?
일단은 저희가 지금 이번 명절이 끝나면은 네, 모 백화점, 대형 백화점들의 납품을 드릴 거예요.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해썹 인증이 된 식품 공장이 필요한데 지금 거기에 대한 부분을 해결하는 중에 있고요. 끝나고 아마 거기도 팝업으로 들어갈 것 같고요.
음. 아, 팝업 상품으로 들어간다는 얘기죠?
네.
백화점에.
네.
다음에 또 중앙시장에서 핫한 또 감자 간식 앞으로 사업 잘 되시고 음, 승승장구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끝까지 드시네요. <laughs>
은근히 그래도 땡겨요, 정말.
Take a picture of where I am, 'cause I never wanna forget. Take my
와, 그 감자로 벌써 두 군데 간식집을 소개를 해주신 거잖아요.
뭐 감자 간식을 했을 때 좀 제한적이고 조금 뭐 이렇게 다양하고 디테일하게 뭐 그렇게까지는 생각을 안, 어, 어, 생각을 안 했었어요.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사실 메뉴의 아이템만 보게 되면 굉장히 평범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음, 이, 이게 뭐지? 라고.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인기 메뉴라고 중앙시장에서 할 수도 있는데, 두 분 사장님의 공통점이 하나가 뭐냐면 그 어떤 음식을 하나를 만들어내고 음식에 대한 맛을 창출을 해내기 위해서 손이 쉽게 갈 수 있는 그런 식재료보다는 그래도 한 품, 한 땀, 한 땀 더 품이
음.
음,
들어가더라도 노력을 한다는 거. 이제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저는 저 감자 간식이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죠, 저날.
음.
뭐 맛도 맛이었지만.
그러니까 저희 진짜 어릴 때부터 여기서 크고 자란 입장에서는 감자는 그냥 기본으로 뭐 반찬도 해 먹고 쪄서도 먹었고 갈아가지고 뭐 전으로도 해 먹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그걸로 좀 젊은 사장님들의 시각으로 이렇게 간식으로 재탄생시켰다는 게 저는 너무 기특하고 고맙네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그리고 또 아, 가서 꼭 먹어보고 싶어 이런
맞아요.
맞아.
생각도 있고.
저도 좀 깜짝 놀란 게 최근에 음식 트렌드가 한 이, 삼 년 됐거든요.
정말 디저트나 뭐 진짜 아까 봤던 감자를 활용한 이런 디저트든 아니면 다른 다- 다른 여러 가지 디저트든 그 디저트를 진짜 활용한 식당들, 업장들이 엄청 많이 생겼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도 깜짝깜짝 놀라요. 와, 이렇게까지 하다니.
그러니까 전 국민의 미식에 대한 기준이 굉장히 높아졌고요.
이렇게까지.
그리고 또 경험치도 다양해졌는데 그 가운데 저는 감자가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기도 하고 또 궁금한 거예요. 왜 이렇게 감자를 활용할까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첫 번째가 재료에 대한 접근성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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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감자는 우리 또 뭐 강원도 뭐 끝에서 끝까지 안 나는 또 재배가 또 안 되는 데가 없죠. 다 잘 돼.
사계절 또 다 구할 수 있고.
그렇죠. 그리고 재료에 대한 접근성. 근데 또 감자가 활용성이 좋고 또 하나가 뭐냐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성비 작물이라고 하는 그런 측면의 이유, 이런 또 지역성의 트렌드, 이런 게 아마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이게 하나의 음식만큼이나 트렌드 역할을 하고, 거기에 이제 우리 전 두 분 사장님의 창의적인 아이디어, 그 다음에 이제 중앙시장에 많은 전국에서 들어오는 이제 유입 인구, 유동 인구가 이렇게 결합된 복합적으로 그래서 하나의 우리 강원도 감자 또 감자 간식이 이렇게 유행하지 않나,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Send someone to love me. I need to rest in arms. Keep me safe from harm and pouring rain.
혹시 이 젊은 사장님들 지금 아이디어가 너무 좋은데 우리 사부님 또 본캐는 이분이 또 요리사 아니시고 <laughs> 네, 맛 컨설턴트시기 때문에 좀 조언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은 저 두 분 사장님 중에서 한 분 사장을 알아요.
아.
사실 아는데 너무 잘 된 거예요. 뭐 잘 이제 사업이 잘 되니까. 근데 한 가지 우려가 되는 건 뭐냐면, 아니 뭐 우려가 된다기보다도 이런 거는 한번 리스크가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한번 짚고 체크 포인트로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는데, 뭐냐면은 타 지역으로, 본 지역에서 타 지역으로의 외식업, 특히 외식 같은 경우는 사업 확장할 경우에 굉장히 고민해야 될 리스크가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 오랜 세월 식성에 대한 이거를 어떻게 음.
뭘까요?
어, 만약에 이제 강릉에 감자가 갔으면 어느 지역에 이거를 어떻게 같이 조화를 시킬 것이냐, 이제 이건데, 예를 들어서 이거잖아요. 부산 분들이 강원도에 올라오게 되면 잘 안 먹는 것, 우리는 너무 좋아하는데 막국수 잘 안 먹죠. 메밀국수. 강원도 사람은 부산 거꾸로 가게 되면 밀면을 또 안 먹죠. 이와 같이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는 식성의 문화, 식성을 어떻게 요거를 음. 조화를 잘 시키고 이거에 대한 이해도를 넓혀야 되고, 그다음에 두 번째 이제 하나가 제가 본 음식은 너무 잘 만들어요. 창의적이고 아이디어적이고 굉장히 고유스럽고 지역적이고 다 좋은데 소위 얘기하는 소스, 이게 거의 다 기성품이야.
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 밸런스가 안 맞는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게 되면은 메뉴는 나, 나, 나만의 메뉴인데 소스는 나만의 메, 소스가 아니야.
음.
기성 소스를 조합해서 쓰고 응용해서 쓰고 변형해서 쓰는 것도 창의적인 건 맞아요. 인정을 하나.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감자다 그러게 되면 감자에 맞는 소스나 양념을 어, 나만의 것으로 또 우리, 어, 우리 지역 고유의 소스로 양념으로 개발을 한다 그러게 되면 훨씬 더 음식에 대한 가치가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개발하면 더 좋겠네. 음, 맞아요. 이야.
역시 예리하십니다. 네.
장사하실 겁니까?
<laughs>
여쭤보는 거예요, 그냥. 그냥 여쭤보는 거예요.
얘기하지 말라고요.
자, 사장님들 참고하세요.
Dearest constellation, heaven surrounding you. Still.